어순배열 자료를 만드는 프로그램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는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그냥 엑셀 파일이고요. 어, 이 안에 매크로라고 하는 것을 설정해서 하나의 함수를 써가지고 만든 건데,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몇 개만 좀 보여드릴게요. 이 다운받으신 파일을 열게 되시면 우선은 매크로 때문에 보안 경고 창이 좀 뜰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컨텐츠 사용을 좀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일부 컴퓨터들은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파일을 열지 못하게 보안이 좀 강화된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그 파일, 지금 제가 그 올려드린 파일에서 오른쪽 버튼, 만약에 안 열린다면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, 저는 다른 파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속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얘를 눌러주시면 맨 아래에 보안이라고 하는 거에 차단 해제가 있거든요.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제 열리게 될 거예요. 이 파일이 열린 상태에서 위에는 아무것도, 이게 아무것도 없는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질 건데, 우리가 영어랑 한글을 넣어서 어순 배열을 좀 만들 거예요. 보통은 한 줄 해석이라고 하는 것들은 주로 있죠. 만약에 한 줄 해석 자료가 없다라고 하면 그냥 이런 뭐 영어로 되어 있었던 지문이 있고 한글이 있는 거에서 영어 한 줄 복사해서 가져오고 맨 위에다가 어, 붙여넣기 해주시고, 그리고 한글이 있는 부분 복사해서 여기 두 번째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영어 한글이 만들어지고, 이미 영어를 넣었을 때 밑에는 어순배열이 다 만들어진 상태예요. 그래서 이런 양식을 쓴 거는 나중에 이걸 그대로 첫 이 셀에서 클릭한 상태에서 밑으로 쭉 드래그해서 복사를 하고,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어떤 문서에다가, 영작하는 문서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면 되는데, 그냥 단순하게 이런 붙여넣기라고 하는 것을 붙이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면 이게 표 형식으로 붙여넣기가 돼요. 뭔가 좀 안 좋은 이 문서에서 편집하기가 좀 어, 부, 부적합하고 뭔가 좀 불편하게 되어 있죠. 이럴 때에는 아까 복사하기를 한 다음에 이 한글 파일에서 컨트롤 Alt를 누른 상태에서 V를 눌러주시면 요런 창이 하나 뜰 거고, 여기서 텍스트 문서를 선택을 해주세요. 그럼 얘가 텍스트로 저장, 이렇게 그 붙여넣기가 되는 거고요. 어, 요 방식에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영어는 필요 없죠. 얘는 정답으로 가야 되니까 우선 잘라내게 해주시고, 그리고 한 줄 올려주고, 그리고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고 앞으로 가서 컨트롤 N E를 누르면 미주가 돼요. 거기다가 붙여넣기. 그럼 얘는 정답으로 미주가 빠지게 되겠죠. 그럼 요 형식으로서 이제 문제를 쭉 만드시면 될 건데요. 여기서 이제 스타일을 조금만 지정해 주시면 한글은 조금 굵게 해주고 제시어는 조금 작은 글씨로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좀 될 거예요. 어, 그리고 요 밑줄은 아마 이게 그 양식에 따라서 이렇게 넘어오는 것들도 좀 있을 거예요. 어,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넘어와서 되는 것들도 있을 건데, 이거는 어, 가지고 계신 이 문서에 따라서 조금씩만 조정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했었던 부분에서 여기를 지금 한 줄씩 복사를 좀 해서 했는데 이게 아니라 한 줄 해석이 영어, 한글, 영어, 한글 이렇게 한 줄씩 엔터키로서 이렇게 엔터로서 정확하게 구분만 되어 있다면 한글하고 영어를 통째로 복사해서 이 첫 번째 칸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고 바로 해도 상관이 없고요. 그리고 이 어순배열이라고 하는 것을 아, 내 생각에는 조금 다 주지 않고 몇 개만 좀 주고 싶다. 그런, 그럴 때에는 우선은 어, 여기 나와 있었던 이 첫 번째 줄 있죠. 첫 번째 영어에서 좀 조정을 하시면 돼요. T라고 하는 거 ing 좀 빼고 뒤에 나와 있는 거에서 어, 굳이 분리시킬 수 없는 것들은, 필요가 없는 것들은 붙여버리고, 만약에 이렇게 되게 되면 밑에 어순배열도 이렇게 다 붙어버려요. 그래서 얘네를 여기서부터 우선 얘는 정답으로 쓸 수는 없죠. 이미 변형이 됐기 때문에. 그럼 한글부터 복사를 해서 아까 했었던 요 자리 컨트롤 Alt V 눌러주고 텍스트 문서 확인. 그럼 똑같이 될 것이고 여기서 스타일만 조금 지정해 주면 좀 깔끔하게 될 거고요. 어, 그런데 여기 지금 보기에 보면 아까 우리가 뭔가를 붙여놨던 것들이 있죠. 얘네가 그대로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만 잘 체크해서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. 나머지 다른 것들도 조정하고 싶을 때에는 여기서 좀 조정을 하면 되겠고, 그럼 정답을 좀 찾아야 되는데 정답은 아까 우리가 가져왔던 문장이 있죠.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한글에다가 컨트롤 N E 눌러서 붙여넣기 해주면 정답이 완성이 되겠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엑셀을 조금만 잘 하시면 요걸 좀 응용을 하면 요, 요 함수만 지금 활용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응용하면은 한 줄 해석에 나와 있었던 요 부분 통째로 긁어서 한 번에 어, 이 바꾸는 것들도 좀 할 수 있으실 거예요. 근데 거기까지는 좀 힘드시다고 하면 요거 하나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